뭘 그렇게 놀래냐? 평생 안 보고 살 줄 알았어? 아, 웃어, 웃어.
<laughs> 아이고, 왜 그러쇼, 선수들끼리.
생각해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안 좋은 기억들이 있지 않소. 아무리 애를 써도 그게 지워지지가 않는 거거든. 근데 적어도 그 흔적들은 제거할 수 있단 말이지. 원인 제공자들 말이야.
아유, 뭐라는 거요. <laughs> 아니, 뭐 사람 사는 게 다 그렇고 그런 거지 뭐 애들처럼 왜 그려.
그러니까 백 사장은 나한테 아주 좆같은 기억이었고 난 그...
<laughs>
어휴, 어휴. 다 집어치고 한 가지만 물어보자. 넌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런 거냐?
아유, 아이 참. <laughs> 아이고, 어떻게 이거 참나 이게. <laughs> 아이 참. 아유, 내 저 그게 아유, 저 아유, 씨발, 그냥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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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아유, 씨, 그냥 아, <laughs> 그냥 아, 씨발 확. 아유, 아우, 나 씨, 별 나를 아주 개 족같이 봤구먼. 어? 어? 뭐여? 어? 그 표정은? 억울해요? 어? 억울한 거요? 네가 이렇게 된 이유는 모르겠지? 어? 자꾸 딴 데서 찾는 거지? 아, 그럼 날 찾아오면 안 되지. 싸가지요. 뭐, 인생은 고통이요. 몰랐어? 야, 마, 너 똑바로, 똑바로 서봐. 똑바로 서봐. 너 제대로 가르쳐줄게요. 똑바로 서봐. 어, 똑바로, 똑바로 서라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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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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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아, 아이고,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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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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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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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네. 아유, 이 싸가지가 총을, 아, 아유, 내 등짝, 아이고, 아파. 아, 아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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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이고, 아, 아유, 아유, 아, 아이, 아이, 뭐야 이게, 아이, 요런 싸가지 없는.